안녕하십니까. 대진대학교 총장 이면재입니다. 대진대학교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개교한 사립명문대학으로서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칠십만 평의 넓은 캠퍼스에 조성된 쾌적한 교육시설과 우수한 교수진, 그리고 특성화된 교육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을 국제화 시대에 필요한 우수한 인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대진대학교는 이천십오 년부터 대한민국 교육부 외국인 유학생 유치관리 역량 인증대학으로 선정되었으며 현재 십여 개 국 사백여 명의 외국인 유학생들이 수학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대진대학교의 교직원 모두는 여러분들이 지닌 소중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